안녕하세요, 황교선입니다. 자, 브루스. 자, 제가 이거 몇 번 올렸는데 굉장히 중요한 스텝인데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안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가리키는 스텝은 지루박, 브루스, 트로트에 다 쓸 수 있는 스텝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성들이 뭘 좋아하냐면요, 지루박 치다 말고 브루스 스텝 응용해서 하는 거 굉장히 재밌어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어, 놓치지 마시고 예, 꼭 숙지하셔서 써먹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스텝 이 단 지그재그. 하나, 둘, 셋, 넷, 쿵쿵짝, 쿵짝, 쿵짝, 쿵 잡고 짝, 쿵짝, 커트 두 번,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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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하고 커트 홀드. 이때 오른발을 살짝 돌려주셔야 돼요. 그럼 여성 일로 넘어와요. 그러면 왈츠 스핀 하는 거야. 둘, 셋, 넷. 오픈 역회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그 다음에 로타리 크로스하고 왈츠 스핀. 하나, 둘, 셋, 넷. 왈츠 스핀. 하나, 둘, 셋, 넷. Reverse turn. 콩, 짝짝, 콩짝, 콩짝. 제가 요거 한번 이어서 더 할 건데 제 헤드가 움직이나 안 움직이나 여러분 잘 보셔야 돼요. 브루스 칠 때 이 채머리를 너무 흔들어요, 사람들. 뭐가 그렇게 이런 게 없어요. 똑바로 쓰셔야 됩니다. 제 머리만 한번 보세요. 시작. 콩짝, 콩짝, 콩콩짝, 콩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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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짝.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콩, 짝짝, 콩짝, 콩짝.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콩, 짝짝, 콩짝, 콩짝이에요. 어, 힘들어. 팔도 있으니까. 자, 보세요. 지루박을 칠 때는 약간 라틴 계열이 비슷한 냄새가 나기 때문에 그 상대방의 그 저, 저 같은 경우에는 그 기교하는 부분을 보라고 강조하지만 브루스에서는 절대 여성 보면 여성 보면 끝이에요. 그냥 똑바로 서서 나 죽었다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 치시라고 참으셔야 돼. 근데 이거 하면 하나 둘 reverse turn 쿵 쩍쩍 이런 춤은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홀드만 똑바로 하시고 배에 힘 잡으시고 홀드 똑바로 하고 몸만 똑바로 세우셔도 춤은 오십 퍼센트 이상 먹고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내 체중을 후륜구동을 실으셔서 상대편한테 체중 이동만 잘 느끼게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멋있게, 네, 스텝을 잘 응용하시는 거죠. 제가 파트너랑 같이 치면서도 헤드 움직임이 있나 없나 잘 보시면서, 네, 보세요. 자, 일단 설명을 해가면서요. 이 단 지그재그 할 때는 시선이 한실 보셔야 돼요. 왜? 내 배꼽이 한실 보고 있잖아. 그러면은 이게 똑바로 선 거잖아요. 근데 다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게 안 되는 거란 말이야. 예? 무조건 내 시선은 턱하고 눈은 배꼽이 일직선으로 만들어 놓는다. 이 단 지그재그 하나 둘 셋 넷 콩콩짝 콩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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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왈츠 스핀 reverse 콩짝짝 콩짝 콩짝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참 재밌는 영상 많아요. 여자를 얼굴 앞에다 놓고 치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다 놓고 쳐, 춤을, 브루스를. 시작. 하나, 둘, 셋, 넷, 콩콩짝. 이거 뭐야? 이런 춤 없어요. 브루스는 계속 지금 여성 얼굴 보이죠? 그러면 지금 이 광경이 남자가 액자를 만들어서 여자가 꽃을 피우는 모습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뒤에서 한번 보세요. 자, 지금 제가 액자 모양을 만들고 있고 여자가 꽃을 피우고 있는 모습이 얼굴이 보여야 돼. 이렇게 해버려요. 이게 뭐야? 보이지가 않잖아요. 춤이 자세가 이쁘지가 않아요. 그 다음에 액자는 어떻게 됐어? 다 떨어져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은 춤은 절대 자세가 나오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아, 그럼 음악에 맞춰서 한번 제가 시범 보이고 여러분들 건의사항 있으면은 댓글에다 써서 주시면은 제가 또 시간 내서 영상 촬영할 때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I dance now, love you. I To be remembered over sunshine. I can't stop with you. It's you to the same. So I just sleep my life in the yesterday. Dancing waltz, dancing don't go, sleeping blue, dancing heart, it's so
네, 바리에이션 이 단 지그재그 있는 거를 브루스에서 맞춰봤는데 트로트에도 쓸 수 있고 트로트 쓸 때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단 지루박을 하면서 지루박도 마찬가지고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거 뭐예요? 중급 십이 번이잖아요. 셋, 넷. 그 다음에 자리가 좁을 때 바꿔서 이 단 지그재그 콩자, 콩콩자, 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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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놓기가 부담 갈 때 이렇게 잡으셔도 돼요. 셋, 넷, 하나, 둘, 셋, 넷. 리버스 콩자, 콩콩자, 하나, 둘, 셋, 넷. 여기선 여덟 박입니다. 돌려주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지루박 트로트에도 해갖고, 그러니까 제가 영상 찍을 때 지루박 치다가 브루스 동작 하면 여러분들 거의 이거라고 얘기했죠. 이 동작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백 퍼센트 응용해서 쓸 수 있도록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